아, 포도야, 말해, 왜? 자, 나는 호박죽. 됐어. 아.
아, 치킨 왜 이렇게 맛있게 씹는 거야, 저 사람.
여기, 어디 조심.
아니, 그냥 먹으면 되지.
안 돼, 돼! 야, 야, 돼! 안 돼! 왜래, 이거? 안 돼! 내 선인장! 다행이다.
저 사람.
이 만약에 TNT 붙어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양호
다행이다. 자, 이거 녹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얼음인데, 이거 단단하니까 안 녹겠지?
단단한 얼음.
그래서 여기까지만 이렇게 하면 돼. 됐어. 완벽하구만. 올라가면, 자, 여기를 좀 꾸며야겠다. 호박, 재고랜턴, 사후 수박, 그 다음에 뭐야? 정말 치킨 맛있게 뜯으시네요.
아니, 대체 얼마만큼 먹고 있길래 저렇게 많이 먹지?
4번, 5번.
살찌겠다.
<clears throat> 벌집이라고 하지 마, 얘들아.
살찐다니까 갑자기 안 씹어.
<laughs> 야, 너 그만해, 그렇잖아, 어? 왜 그만해갖고.
<laughs> 나 다시 씹기 시작했어.
좋은데?
살쪄도 상관없는 건가?
아, 먹고 1시간 정도만큼 빨리 빼면 된대요. 운동하면 돼요. 1시간 정도.
자신 있어요? 운동하기? 오, 이야.
이제, 아, 배부르다 하고 이제 운동해야지 하는데 잠든다 막.
이쁘다, 이쁘다.
책 한 권만 보고 운동해야지 하는데 이제 막
마지막 여기서 떨어져 죽는 거야.
이제 잠든다.
이거 아닌데?
대체 얼마만큼 먹는 거지?
됐어, 완벽해.
아까 지금 한 20조각은 먹은 것 같은.
뭐야?
아니에요. 아까 날개 2개 먹고 다리 2개 먹고 지금 5개째인데?
엥?
응!
하나 먹는데 한 500번은 씹으시는.
오래 씹으면 좋대요.
씨.
뭔가 목소리가
응.
갑자기 귀여운 톤이 됐어.
어, 아, 어떻게 내리고 싶다. 목소리.
살았다. 귀엽긴 무슨.
<laughs>
아니, 아니, 아니. Creeper 말한 거야, creeper. 오해하지 마세요.
뭐요? 아, 누구한테 그렇게 말한 거야?
<laughs> 아니야, creeper. 포도가 creeper 귀엽다, 키라고 해서 귀엽긴 무슨이라고 한 거예요.
막 치킨 먹다 이제 운다. 응, 응, 응.
아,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포도한테 답한 겁니다.
아, 울잖아요. 울잖아요.
봐봐요, 지금 시청자들도 이해를 못하잖아요. 뭔 얘기했는지. 아, 시청자들은 포도의 말에 내가 말한 걸 알 거야.
아, 울잖아요, 아저씨.
그치, 알지? 안다니까요, 저렇게. <laughs> 왜 저래?
울잖아요.
야, 아니, 너, 라임아, 너 때문에 그러잖아!
<laughs> 운다.
이 아인데? 뭐야, 이거.
나쁜 슬레형.
아니, 무슨 타이밍이 또 그렇게 잘 맞아?
<laughs>
와, 진짜, 오늘, 와, 진짜 타이밍 진짜 대박이네, 진짜 타이밍 또.
아, 왜? 나가 토하고 있어, 막.
이 아인데? 잠깐만.
<laughs>
아니, 왜 저분 왜 저럴까?
<laughs> 아,
아, 아, 웃는데 다 우는 것 같아. 아.
다 완성했다!
깜짝아.
오빠, 아까 내가 고맵 있었다 했잖아.
어? 어.
여친이랑 놀고 왔대.
아, 놀고 왔대?
아,
<laughs>
그래, 더 놀라 그래. 어.
그냥 내가 꺼지라 했어.
<laughs> 꺼지라 했다고?
잠깐만요.
아, 네. <clears throat> 어떻게 만들었지? 아주 잘 만들었다. 내일 성적표 나와? 나도 빨리 성적표 나와야 되는데.
잠깐만.
왜요?
하루오빠, <laughs> 잠깐만.
됐다!
슬레님. <laughs>
네, 오셨어요? 저분이세요?
네, 저기 이하루라고 보이죠?
네. 이거 왜 안 맞지?
아,
내가 뭘 잘못했지? 아, 뭐가 틀린데? 아닌데, 안 틀린데? 너 뭐해, 박지야? 왜 너가 죽어? 균형이 안 맞네? 됐어. 안 되는데? 됐어! 됐어! 됐다. 아, 나 두 개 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수 컴퓨터로 왔다. 이수님 스카이프 오세요. 자, 두 개, 두 개. 하나, 둘, 하나, 둘.
예수님 오면 괴로울 텐데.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제 다 먹지 않았어, 너?
아직인데?
아, 그래?
반 정도 남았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 개 해야 된다고? 하나, 둘. 맨 밑에? 여기 말하는 건가? 과자 먹고 오니 켜져 있다고요? 아, 잠깐, 나 이해 못하겠다. 아. 문이 한 개라고? 뭐야, 이거?
살찐데 어떡해. 쪄주세요, 근데.
이거 말한 거구나. 이거. 그러네. 내가 여기를 잘못했네? 너네 때문에 이해 갔다. 야, 비켜! 다들, 다, 다, 다.
저 다 꾸몄어요.
그래요. 저도 이제 다 꾸밉니다. 이거만 하면 다 꾸몄어요. 라임님도 다 꾸미셨어요? 꾸미셨나요? 라임님? 답이 없었다.
근데 하루오빠 팬력 언제 했지?
그럼 기권!
기권.
기권으로 인정.
예.
됐다.
아, 매워.
오, 됐어. 자, 여기 밖에 또 하고 싶은데.
아주 맛있게 드시네요.
너무 맛있어요.
네, 아주 찰지게 드시네. 잉? 나 헷갈리기 시작함.
치킨 에바래.
네? 아, 헷갈려. 뭐야. 이건 두 칸으로 하면 안 되네? 여길 네 칸으로 해야 되네. 그러네. 어떻게든 맞춰야 돼.
아, 뼈가 왜 이렇게 잘 부러져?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됐어. 하나, 둘. 라임이 안 왔니? 라임아, 뭐야, 쟤 잠수야?
네.
뭐 하세요?
왜요? 다 만들었다니까요?
뭐예요? 아, 다 만들었어요? 어.
저는 밥이 오면 끌 거예요.
채. 됐어요. 와우! 이제 하면 되겠다, 우리.
네, 해요.
좋아요. 누구부터 할까요?
네, 소열님부터 해요.
네?
네.
왜요?
<clears throat> 그거. 이게 뭔가
지금 이제 댓글로 달면 되나, 근데? 시청자들은?
집안에 커플이 있을 것 같은 집을.
아, 이거 다 보고 나서 다 보고 나서, 오우, 야! 다 보고 나서 해야 되죠?
내가 보고 나서 해야지, 당연히.
아, 그렇죠. 잘 만들 거가 아니라, 그럼 잘 만드리네? 왜 안 터져?
우와.
치킨 먹는 사람은 스월님이라고, 네, 아주, 있어요, 그분이.
이야.
한번 보죠, 그러면. 잘, 뭐야, 만들었는지.
이야.
왜요? 스월님이 소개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네, 여기 들어오시면요.
네.
여기 작은 방이 하나가 있어요.
네.
누군가가 위에 뭘로, 네, 상자가 있고요. 잠자는 곳이고요.
네네네.
나가시면요.
네.
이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와우, 주방까지?
끝.
오. 아, 저 지붕은 뭐예요? 굴뚝.
굴뚝이요?
퓨.
네.
산타 내려오다 뒤지라고요.
아, 산타 내려오다 뒤지라고요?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laughs> 네네네.
나는 잠깐만요, 스월님.
네.
이거 침대가 한 개인 이유가 있나요?
아, 커플, 아, 솔,
솔로들을 위해서.
아니, 스월님 지금 커플이잖아요. 아, 침대 한 개에서 잔다고? 아.
두 명이?
아.
야.
에이, 아, 잘하겠습니다. 아, 가자, 가자. 아, 우리가 방해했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들어와. 빨리 와, 빨리 와.
여기
우리가 방해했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잘 봤고요. 그 다음에 제 집은 마지막에 할게요.
예.
라임님 가죠?
예, 예.
네.
여기, 아니, 어디
어디로 가야 돼요?
치킨 후라이드예요.
있어요.
치킨 후라이드.
잘 알겠습니다. 네.
여기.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요?
슝.
따! 낙사! 네, 끝. <laughs> 낙사네요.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네, <laughs> 소개하세요. 네.
이게 저희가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 제 마음을 달래줄 선물이 이렇게 구석구석에 있고요.
네. 네. 네.
아,
심심할 때 책을 읽는 독서.
책을 읽는 독서.
아, 생일 빵을.
아, 생일빵을, 네. 맞으려고요? 4개 갖다가?
아니요. 준비해놓은 거고요.
네. 눈 아픈 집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는
눈 아픈 집이라고 아주 잘 정리를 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님께서.
작은 연못에
네, 아, 눈 아파. 아, 내 눈.
작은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습니다.
네. 아, 내 눈, 네네. 아, 트리에 장식을 안 하셨네? 네, 잘 알겠습니다. 끝인가요, 이거?
땡.
네. 라인이 끝이에요? 오셨나 보네. 아주 잘 알겠고요. 그럼 이제 저희 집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죠. 저희 집은 어딨냐? 저희 집은요, 못 찾겠어요. 어딨지? 여기 있다. 네, 여기 있네요. 우리 집도, 아, 라임이 집 할 때 브금을 안 틀었네. 저희 집은 일단 슬픈 브금을 틀어야 돼요. 하, 슬픈 브금을 틀어야 됩니다. 네. 아, 이거 아니야. 네. 아, 이건 밝은 음악이라 돼 있는데. 이거 누가 깔았지? 나 깔은 적이 없는데? 아, 아무튼.
님이 깔았어요.
이거 제가 안 깔았어요. 라임인가 본데? 이거는요, 저희 집은, 네, 저희 집은 일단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냐면, 앞쪽에 이것도 하트로 보이죠?
됐다. 왔어요. 네.
원래 이거는 하트가 아니고, 마법진처럼 만들려고 했는데 잘 안되네요. 네, 아무튼. 여기 누가 또 막아놨어!
예, 마법진
내가 용암 뿌려놨는데. 여기 용암으로 해야 돼요. 마지막 엔딩이 필요해서.
<clears throat>
자, 저희 집 들어갈 때 조심하세요. 타 죽어요.
아이, 잠깐만요.
<laughs> 저희 집은 솔로만 들어올 수 있어요.
이거 뭐, 왜, 잠깐만, 거미줄 때문에 빠지잖아요.
으아!
<laughs> 아, 그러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잠깐, 아유. 뭐야, 이거.
자, 저희 집 들어오시면 들어오세요. 조심하게 들어오세요.
뭐야.
뭐야, 이거?
아이, 짜증나. 아이, 나가요, 이거. 아,
아이, 뭘 나가요. 저희 집은 뭐냐면요,
예, 나갑니다.
크리스마스에 관련돼서 이제 만드는 거잖아요. 건축들이.
우리 또,
여러분들은 너무 크리스마스에 관련이 없어요. 저희 집은, 솔로의 심정을 이제, 네, 잘 대변해준 그런 집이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님!
게임 아니야.
위에는 조금 볼만하네.
네, 위에도 이렇게 이제 솔로들이, 선물을 받고 싶었는데, 상반대죠.
야.
1층이랑 2층이랑.
이거 뭐죠? 자살대인가요?
아니, 아니요. 1층은 지금, 네, 이렇게 아주 거미줄도 쳐있고, 네.
잠깐만. 저요. 여기 이렇게 달려나가다 용암에 이렇게 빠지면요?
네, 이거는, 네, 지금 여친이 없는 이런 솔로들의 심정이고요.
여기 박쥐 한 마리 친구 있네. 예.
위에는 이제 그 솔로들의 심정을, 심정을 잘 대변해주고 있고요.
아, 친구예요?
네, 방금 박쥐 있었죠? 왜 죽였어요?
죽였어.
내 친구인데.
어떻게 죽여버렸어.
아무튼, 그게 지금 안 되니까, 그냥 떨어져 죽는 거예요.
잠깐만요. 솔로의 잠깐만요.
현실은 죽는 거.
아.
저기요, 저기요.
네?
저기요? 저한테 와보세요.
결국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이제 다 홍보한 거니까 상관없죠?
네.
아, 잠깐만.
다음 엔딩은 제가 할게요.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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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네, 뭔데요?
저한테 와보세요.
왔어요.
여러분들, 아니, 잘 보세요.
네. 네.
솔로의 마음에 불 태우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응?
어?
솔로의 마음에 불을 태우면 이렇게 되는.
아니!
우와!
<laughs>
우와!
우리 집 피해 안 갔어.
우와! 하트처럼, 우와! 하트로 깨졌어. 여러분들 이거를 잘 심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트였는데 옆에 또 터졌네요.
아싸, 우리 집 안 터졌다.
아, 아깝다. 여기도 터뜨릴까요, 우리?
아니에요, 잘못했어요.
딴딴딴딴딴딴딴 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아이, 이거 참, 어? 저기요, 저기요, 곤란합니다만, 저기요, 아저씨!
네.
하지 마요.
<laughs> 아, 예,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
잠깐만요!
아, 야, 야, 설나워! 설나워! 안 돼!
아.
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아, 괜찮아요. 침대도 나왔어요.
라임이가 했습니다.
아, 잠은 잘 수 있어요. 침대가 있기 때문에.
아, 잠은 잘 수 있어요? 잠 자야겠다.
이것도. <laughs>
나 잔다.
아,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왜 자고 있어?
잠은 잘 수 있네.
남의 집에서 잠자고 있어. 커플 집에서.
아, 여기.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우리 집은 절대 터지지 않아요.
빨리 빨리 가자. 라임 아까.
이 사람 뭐 하는 거야? 잠깐만. Don't wait.
<laughs>
Stop. Stop. 안 돼.
두 개 갖다 모질라지. 따!
내 나무. 안 돼.
아주 스토리가 아주 화끈한데?
안 돼.
네. 오. 나 다 터뜨린다. 다 터뜨린다.
치킨이 왔어. 와, 근데 치킨 개 이뻐요.
여자 건들지 말라는 게 이런 뜻이에요.
아주 무섭군요.
무섭다.
이수 왔다.
잠깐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집 만들기는 이걸로 끝?
끝!